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도 평안히 주무셨어요? <laughs> 오늘은 제가 착한 가격의 대명사 이숨화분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숨화분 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가장 착한 가격으로 화분을 제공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하는 곳인데요. 이숨화분은 밴드에서도 다양한 화분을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네이버 쇼핑몰이나 아니면 쿠팡에서도 화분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화분은 될 수 있으면 제 채널에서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아직 네이버나 쿠팡에 업로드가 안 돼 있을 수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문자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밴드나 네이버 쇼핑몰 그리고 쿠팡은요, 제가 클릭만 하면 들어가실 수 있도록 주소는 남겨놓겠습니다. 들어가셔서 더 다양한 화분을 아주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숨 화분은요, 중국 수입품이에요. 국내산이 아니고 중국에서 수입해서 여러분에게 가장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중국에 대한 선입견이나 오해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숨 화분 사장님께서의 말씀을 들어보면 중국에서도 가장 좋은 흙으로 화분을 만든다고 합니다. 제가 이숨 화분을 많이 사용했어요. 1년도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숨 화분에 식재를 했다고 해서 다육이가 잘 자라지 않는다거나 바로 죽는다거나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께 자신 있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수입 화분이기 때문에 나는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해 주시면 됩니다. 기분 나빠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나는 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특히 달인님들, 이제 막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다육이 어린이님들 계시잖아요. 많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분들에게는 화분값에다가 돈을 드리기보다는 다육이를 하나 더 사겠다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착한 가격으로 화분을 데려가실 수 있다면 저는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달인님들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 이숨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작은 사이즈를 두 종류로 가지고 나왔어요. 너무 예쁩니다. 파스텔 톤으로 해서 아주 따뜻한 느낌이 나고요. 제가 먼저 이렇게 6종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6종은 이름이 뭐냐면 행복사과밭 6종입니다. 행복사과밭. 자, 보시면은 이렇게 행복사과 <laughs> 사과나무가 이렇게 열려 있는데요. 여기에 사과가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예요. 요 화분을 받자마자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쪼꼬미들 심어 놓으면 딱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이즈도요, 세트도 6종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고요. 받자마자 열어보자마자 기분이 너무 좋고 행복해지는 느낌이 무엇이었냐면 파스텔 톤으로 아주 따뜻한 느낌이 나요. 짙은 색상은 화려한 느낌이 들지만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화분을 만들어 놓고 파스텔 톤의 화분을 보면 따뜻해지고 괜히 행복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자, 이 화분은요, 일부러 겉에다가, 자, 요 화분은요, 파스텔 톤으로 색감을 입히고 일부러 겉에다가 하얀 모래를 덧뿌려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지면요, 거칠거칠한 느낌이 나는데 이 거칠거칠한 느낌이 마찰력을 줄이고 그립감을 좋게 하려고, 그립감이 아주 좋게 하려고 이 하얀 모래를 뿌려서 만든 화분이라고 해요. 아주 사랑스럽죠. 작은 사이즈예요. 빨간 포트보다 작은 사이즈입니다. 겉에 흰 모래가요, 이렇게 파스텔 톤에다가 흰 모래를 뿌려 놓으니까 꼭 이솝우화에 나오는 그림처럼 보이지 않으세요? 여러분 동화책, 아이들 동화책 읽어줄 때 나오는 그 동화책의 느낌이 확 나는 그 동화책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요새는 그림이 그렇게 선명하게 많이 나오진 않잖아요. 파스텔 톤으로 동화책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그런 동화책에 나오는 그런 느낌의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부는요, 유약칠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화분에 화분이 숨쉬기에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리는요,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오래 사용하다 보면 다리가 똑 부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원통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리가 잘라지거나 부러지거나 그런 경우는 전혀 없을 것 같아서 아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화분이고요. 자, 구멍을 보면 이렇게 구멍이 커요. 자, 많이 크죠? 자, 요 사이즈의 이 구멍이면 아주 널널한 사이즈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에는요, 둥글게 마감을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더 귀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주 딱딱하고 뾰족한 직사각형이라면 조금 덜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둥글게 표현을 해서 더 귀여운 느낌이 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행복사과 6종은요, 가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22,000원이에요. 22,000원인데 가격이 좀 세다라는 느낌이 드시죠? 이렇게 작은 사이즈 6개를 해서 왜 22,000원이면 2만원이 넘는 가격이니까 조금 가격이 세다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받아보시면 전혀 그런 생각이 들지 않고요. 그리고 이 화분이 예전보다 조금 가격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공정 과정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재료비가 많이 들어간 그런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화분은요, 화분은 여러분이 많이 예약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늦게 주문하시면 예약을 해서 받으셨잖아요. 그런데 제작 기간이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제작 기간이 오래 걸려서 여러분들이 오래 기다리셔야 하기 때문에 예약은 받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빨리 스피드를 내셔야 이 화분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 제가 사이즈 말씀 안 드렸죠? 사이즈는 빨간 포트랑 비교하면 조금 작아요. 빨간 포트보다 작고 요새 그 5cm 포트에 나오는 신품종이나 꼬물이들을 심기에 딱 알맞는 사이즈예요. 제가 요거 사이즈 한번 재어볼까요? 자, 입구 사이즈가 이렇게 6cm가 조금 넘어요. 높이는 이렇게 8cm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8cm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부 다 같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색상만 조금 달라요. 제가 색상도 말씀드릴까요? 파스텔 톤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옅은이라는 말을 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빨간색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분홍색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요거는 황토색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이고 흰색이고 그린색이고 노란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전부 다 파스텔 톤으로 아주 따뜻한 그림이구나, 따뜻한 색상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화분은요, 딱 20세트만 한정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예약은 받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셔야 돼서 예약은 받지 않고 딱 20세트만 주문을 받는데요. 제가 요거는 여러분께 2세트, 3세트 이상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데려가시라고 한 세트만 데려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 20개 한정이기 때문에 스피드를 내셔야지 이 화분을 빨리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행복사과밭 6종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또 다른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히비스커스 4종입니다. 히비스커스 꽃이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히비스커스 꽃이 아주 똑같이 색상만 다르게 표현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사이즈는 조금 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행복사과나무 6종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조금 낮은 사이즈입니다. 빨간 포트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고 흰 모래가 더 발라져 있어요. 그래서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느낌이 나는 화분이고요. 전체적으로 안에도 밖에도 유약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화분도 물마름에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리도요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덧붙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 다리가 부러질 염려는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물구멍도 요 사이즈에는 아주 적당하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자, 히비스커스 색상은 이렇게 지금 요 화분이 조금 진한 그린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노랑 색상, 요거는 살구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구색, 그리고 요 화분은 황토색인데 옅은 황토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 가격은 정말 착해요. 10,000원이에요. 저는 요거 한 세트, 요거 한 세트 이렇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 요거 두 세트, 요거 한 세트 이렇게 구매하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꼬물이들 요새 많이 나오는데 그 꼬물이들 여기다 다 식재를 해서 예쁘게 진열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빨간 포트랑 빨간 포트보다 조금 작기 때문에요. 제가 사이즈를 재어 볼게요. 자, 가로 사이즈가 7cm 정도가 나와요. 내경으로 재었을 때는 5cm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5cm 포트를 심어 놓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7cm가 조금 넘는 7.5cm 정도가 나오는 높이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요 세트는요, 히비스커스 4종은요, 세트가 한정이 되어 있어요. 50세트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이 화분은요, 빨리 스피드 내지 않으면 예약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주문을 하셔야지만 데려가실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죄송하지만 제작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께 예약은 받지 않고 그냥 한정해서 한정 세트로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즉시 빨리 스피드를 내셔서 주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행복사과밭 6종과 그리고 히비스커스 4종 파스텔 톤으로 아주 따뜻한 느낌이 나는 이솝우화에 나오는 그림 같은 그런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세트가 많지 않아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세트가 많지 않으니까 여러분에게 빨리 스피드 내셔서 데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음에는 수량이 좀 많은 아이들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데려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화분을 데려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네이버나 쿠팡에 들어가시면 더 많은 종류의 이숨 화분을 만나실 수가 있으니까요. 더 다양한 화분을 접하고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화분에 하나 식재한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식재하는 모습은 안 보여드리고 식재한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히비스커스에다가는 롤리아트를 심어줄 거예요. 요거는 9cm 포트거든요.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도 요 사이즈에 충분히 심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 아이를 선택을 했고요. 그러니까 요새 나오는 5cm 포트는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 조금 작은 사이즈였잖아요. 조금 좁으면서 롱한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 화분에다가는 일본 라즈아가를 심어줄 거예요. 자, 여기다 이렇게 군생도 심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식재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식재를 마무리했어요. 롤리하트를 연두색에다가 심어놨는데 이게 너무 깔맞춤인 것 같죠? 하지만 이 아이가 물들 거니까 제가 그걸 생각해서 여기다 심었어요. 핑크빛으로 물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9cm 포트에 심겨진 아가도 충분히 심을 수 있고요. 일본 라즈아가 이렇게 군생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다가도 충분히 이렇게 심을 수 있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저는 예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laughs> 자, 또 식재를 하고 혼자 자뻑하고 있죠. 자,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고하시라고 식재한 모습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쁘고 화분이 정말 따뜻한 느낌을 주는 파스텔 톤이라서, 화분이 파스텔 톤이라서 아주 기분 좋고 행복해지는 그런 화분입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평안하세요.